안녕하세요. LA 간호사 쿵입니다. 여러분 잘 계셨어요? 여러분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지금 밖에 공원에 잠깐 나와 있고요. 오늘 아침에 제가 심장 수술이 있다고 그랬는데 cancel되는 바람에 오늘 제가 이렇게 여유롭게 <laughs> 산책을 하고 또 하이킹을 합니다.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 댓글을 봤는데 그 중에 이제 어떤 분께서 곧 CVOR 해서 Cardiovascular Operating Room CVOR이라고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트레이닝을 이제 받게 되셨대요. 그래서 자기가 좀 공부를 하고 싶은데 예습을 하고 싶은데 뭘 공부하면 좋겠냐고 저한테 댓글을 남겨주셔서 제가 너무 기특했고 너무 대견한 마음으로 제가 저의 경험을 살려서 <laughs> 몇 가지 알려드렸습니다. 그래서 참 이 한국 분들 있잖아요. 우리 분들은 참 열심히 공부를 하려고 해요. 좀 잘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돼 있는 것 같아요. Scrub technician들이나 이제 간호사들을 이렇게 트레이닝 시키다 보면은 그렇게 그런 마음가짐으로 하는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. 간호사들은 이제 자기네가 공부하고 이제 라이선스를 따고 그랬기 때문에 좀 더 뭐라 해야 되나 그런 책임감이라든지 어떤 뭔가를 좀 더 배워서 빨리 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강하게 있는 반면에 technician 중에서 surgical technician들은 그렇게 안 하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. 왜냐하면 스크럽 하는 일이 어려운 일이잖아요. 쉽지 않잖아요. 외워야 될 게 많잖아요. 실제는 circulating nurse보다 스크럽 하시는 분들은 외우고 본인이 공부를 좀 해오면 이제 수술을 할 때 훨씬 더 쉽고 의사들한테도 좀 좋은 impression을 줄 수 있고 그런데 여기 분들은 대부분 막 자기 잘 못한다고 그러고 아직까지도 뭐 이건 한 번도 안 해본 수술이라고 그러고 뭐 해본 건데도 안 해봤다고 그러고 막 그래요. 그래서 10년, 20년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못하는 수술이 있어요. 그러니까 참 우리가 이제 한국 사람들 관점을 봤을 때는 참 이해가 안 되는 일인데 참 그렇습니다. 여러분 이제 미국에 와서 이제 보시면 좀 알 거예요. 정말 좀 속 터지는 <laughs> 그런 <laughs> 우리 scrub technician들이나 nurse들도 가끔 있답니다. 근데 오늘 그렇게 댓글을 남겨주신 분 이제 얘기를 보면서 아, 기특하다. 그래서 우리 한국 분들이 참 열심히 공부를 하시고 일을 잘하려고 노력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들면서 또 한편으로는 또 한국 사람으로서 조금 이렇게 자부심 같은 게 살짝 들었어요. 오늘 지금 햇빛이 너무 좋은데 이 햇빛이 참 우리 사람 몸에 좋답니다. 저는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햇빛 맞는 걸 너무 좋아해요. 그래서 이렇게 햇빛이 나오면은 이렇게 막 하이킹하고 밖에 나가서 걷고 막 이렇게 많이 하는데 이게 햇빛이 이게 머리에 있잖아요. 이게 pineal gland에서 이 송과체에는 좋은데 이게 피부에는 참 안 좋습니다. 그래서 피부에 제가 여기 기미가 참 많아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그래서 한국 가면 참 제가 이제 피부가 너무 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<laughs> 한국 분들은 너무 피부가 좋더라고요. 진짜 저 나이 50대 분들도 막 피부가 30대 같고 막 뽀얗고 막 잡티도 없고 그런데 저는 막 잡티가 너무 많고 막 기미도 있고 막 주근깨도 있고, 아, 한국 가서 화장을 좀 진하게 하고 다녀야 될 것 같네요. <laughs>